젊은 가해자들이 노인을 겨냥한 조직 스토킹에서 간과한 소름 끼치는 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과 괴롭힘이 결합된 형태로 대개는 조직적인 방식으로 여러 사람의 협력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불쾌한 경험을 넘어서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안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젊은 가해자들이 노인을 겨냥하여 조직 스토킹을 즐기는 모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수의 사람들과 함께 행동하며 피해자에게 상스러운 언어와 조롱을 퍼부으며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노인을 겨냥한 가해자들의 태도. 젊은 가해자들은 이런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우습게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놓치고 있는 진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무관심. 그들이 겨냥하는 노인들은 아픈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이러한 괴롭힘은 이들에게 심각한 정서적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가족의 고통. 피해자의 가족들은 사랑하는 이의 고통을 지켜보며 더 큰 심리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에서 그들의 고통을 이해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에서의 조직 스토킹 양상. 조직 스토킹은 혼자서는 절대 불가능한 규모로 이루어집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으며 만연하게 퍼져 있는 이 시스템의 일환으로 자신도 모르게 피해자에게 상처를 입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할머니는 매일같이 동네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조롱과 함께 괴롭힘 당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심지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소음은 특수 장비를 통해 더욱 섬세하게 조정되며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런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정신적 고통. 피해자는 우울증, 불안장애와 같은 심리적 문제를 겪거나 극단적인 경우에는 정신적 고통으로 인해 사회와의 단절을 겪기도 합니다. 신체적 문제. 스트레스는 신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